보고서 읽어볼래? 구독과 좋아요. 자, 이번 보고서는 네 가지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용 씨엔씨, 그리고 SK가스, 동아에스티, 그리고 NHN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쌍용 씨엔씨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육천이백칠십칠억 정도로 나왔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영업이익은 백, 아니죠. 천삼백이십이억 원으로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구십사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우선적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고요. 수출 재개에 따른 가동화 정상화와 그 다음에 국내 내수 판매량 증가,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 연간 두 차례 단행됐던 판가 인상 효과가 나왔습니다. 통상 판가 상승 통보가 실제 계약으로 이어지면서 단가가 높아진 물량이 판매되어야 인상 효과가 실적으로 확인이 돼야 되는데, 이 지난해 인상 효과가 나타나는 시점이 여러 대외 요건으로 지연되다 보니까 근본 분기에 한꺼번에 효과가 나오면서 어찌 보면 사, 이, 어, 올해 일 분기에는 역기저 현상이 발휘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탄소 배출권 매각 이익이 백팔십억 정도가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연탄 가격의 전반적인 하락 추세가 좋습니다. 하지만 정부의 전기료 인상 가능성 확대와 그다음에 기타 물류 그리고 운반비 증감분을 감안하면 연내 추가 판가 이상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정도는 뭐냐면 정부의 전기 인상료는 최근 스탠스에서는 좀 삭제가 돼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민간 부담이 너무 많아지기 때문에 이 전기료에 대한 동결에 대한 얘기를 꺼내놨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 새로운 성장 동력인 폐기물 중간 처리 업체인 그린에코솔루션이 가동이 됩니다. 본격적으로. 그래서 지난해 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에 추후 가동에 따라서 경상적 마진 레벨을 확인하여서 이익 추정치를 변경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목표 주가들은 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한 칠천오백 원 정도 보수적으로 보면, 그래서 쌍용 씨엔씨를 보면 오늘 삼 점 오이 퍼센트 네, 감소했습니다. 네, 그래서 연간으로 봤었, 일봉으로 봤었을 때 이 연말에 떨어졌던 폭이 여기네요. 그죠? 네, 여기보다는 우선적으로 올라오긴 했습니다. 음, 그리고 유지를 좀 하다가 한층 레벨업 다시 했다 다시 떨어지는 느낌. 그래서 이번 실적은 굉장히 좋지만 일회성 실적이다 라고 좀 판단이 돼요, 저는. 그래서 과연 이번 분기에 어떻게 나올지도 사실 의문스럽고, 근데 뭐 기대되는 거는 하나죠. 중국의 이제 부동산 쪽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 시멘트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과거의 레벨로 다시 회귀할 가능성은 있다. 음. 그리고 요- 워낙 배당 종목으로도 유명한 종목이기 때문에 어, 이 연말 되면 좀 무섭게 올라오거든요. 네. 여기는 이제 코로나 때 올랐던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네, 부동산 영향으로 인해서 사실은 이천이십일 년도 그렇고 이천이십이 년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좀 하락세를 이어왔던 거는 네, 부정할 수는 없겠네요. 연말에 좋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부동산 때문에 안 좋아진다. 여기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지금, 어, 연속적으로 삼 년 동안 배당 종목으로서의 특혜를 누리지 못했어요. 음. 물론 이제 여기도 이제 배당 수익으로 볼 수 있겠으나 사실 요렇게 보는 게 배당 수익, 배당주의 이제 매력인 거겠죠. 그래서 이제 올해 아무래도 요렇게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가총액은 이조 팔천억 정도 이렇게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네, 그런데 이제 상장 주식수가 좀 많긴 해서 그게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종목이지 않을까 싶고요. 외국인 기관 같은 경우에 보시면, 어, 외국인은 매도, 기관도 매도. 자, 일단 배당은 백십 원으로 결정을 했고요. 배당 성향이 어마무시합니다. 네, 번 거를 거의 버는 족족 다 주는 거예요. 또 이 올해는 배당 성향이 더 넘어 백 퍼센트, 여기도 이번에는 한 백, 거의 한 삼백 퍼센트 넘을 것 같고, 아, 배당이 줄어들었다고 그랬죠? 백십 원으로. 네, 좀 많이 줄어들었네요. 백십 원이니까. 아닌가요? 이거 분기 배당인가요? 아, 분기 배당으로 바뀌었네요, 여기. 음, 그러면 사백사십 원이 맞네요. 그러면 여기도 무조건 한 삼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버는 거야 두 배 이상 주니까. 그래서 다시 실적으로 돌아오면, 음, 서프라이즈 냈다고 했죠. 천삼백억. 지금 요거보다 육백억을 더 얹으면 이천이백억 정도. 그러면 어쨌든 실적은 돌아오긴 했어요. 예상보다는. 이때 마이너스 나고 영업이익 사억 나, 사억 난 거 치고는 굉장히 회복이 빨랐다라는 거. 근데 이제 올해는 어떨 것이냐 이런 건데, 결국에 올해가 만약에 일 분기는 안 좋을 것 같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도 여러 가지 기대감으로 봤을 때 일 분기 실적 나올 때쯤이면 중국에 이제 움직임이 있을 거라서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 요 정도 적, 주가를 보일 수도 있긴 할 텐데, 정확하게 보면 사천구백 원, 그죠? 사천구백오십 원 정도로 보면 육백 원? 아니죠. 팔백 원 정도? 네, 팔백 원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아, 이때 떨어졌을 때 잡는 게 참 좋았긴 했을 텐데. 오천 원 부근에서. 아쉽긴 하지만 최근에 떨어졌다가 온 기억이 있으니까, 어, 뭐 이번 주 후반기에 가서 만약 떨어지면 배-, 배당 주니까 또, 음, 잡아봐도 괜찮지 않을까. 어, 쌍용 씨앤씨.
그래서 백십 원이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이거 열 주면은 삼성전자인데 열 주면 삼성전자보다 많이 받는 거잖아요. 천백 원이니까. 네. 어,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쌍용 씨앤씨, 어, 근데 삼성전자 팔고 이거 살까요? 배당주로는 이게 더 매력적이긴 한데. 네, 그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겠네요. 삼성전자 이번에 한 칠, 칠천 얼마? 좀 나오는 것 같긴 한데, 이십 주인데. 그럼 이게 지금 한 주 가지고 이 정도면은, 그죠? 계산을 좀 해봐야죠. 그래서 제가 계산기로 따로 계산해보면, 지금 현재 백만 원 정도를 삼성전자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드니까, 오천칠백오십 원이면은 그래도 백삼십칠 주, 아니죠. 천, 아니죠. 백삼, 백칠십삼 주 넘을 겁니다. 백, 간단하게 이백이라고 생각하고요. 여기 이제, 음, 백십 원이라고 하면 이만 원이잖아요. 그럼 이제 분기마다 이만 원 들어오는 거니까 그 정도면은 낫지 않나? 그쵸? 그래서 그 부분들은 네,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우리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되는, 어, 부분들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배당으로는, 어, 훌륭하다. 어, 훌륭하다. 케이티엔지, 뭐 제일기획 이런 거보다, 어, 괜찮다. 그래서 아직 제일기획을 못 샀거든요. 그 보고서 보시다 보면 제가 제일기획 엄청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주가가 거의 사고 싶은 대로 오긴 했어요. 이만 원대 지금 이만 원 깨지면 살 건데 이렇게 괜찮죠? 주가 엄청 괜찮죠? 지금 코로나 때보다 낮고요. 그리고 여기 저점, 종가 점, 저점이라 보고 또 두 번째 저점 여긴데 지금 두 번째 저점을 뚫기 직전입니다. 네, 그러면 요 박스권 안에서 우리가 매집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괜찮죠? 네, 그리고 이 회사 역시 배당 빵빵합니다. 어, 나름 빵빵합니다. 그래서 천백십 원, 네, 이번에 천백오십 원 현금 배당 결정했고요. 되셨죠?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분기 배당은 아니기 때문에, 네, 분기 배당은 아니기 때문에 좀 여러모로 고려를 해본다면, 음, 그쵸? 이만 원대고 저기 오천 원대가 네 주 산다고 하면은 천육백 원. 네, 그래서 배당 쪽에서는 이제 쌍용 씨앤씨가 좀 압도적이긴 하거든요. 그리고 앞으로 조금 대일기획은 사업적으로 뭐 캐티 물량이 있고 연내 엠앤에이 하-, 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바라보면서 이제 기다리는 거지만, 쌍용 씨앤씨 같은 경우에는 물론 부동산은 경-, 국내는 계속 안 좋긴 하겠지만 이제 중국을 필두로 해서 이제 시멘트 이런 것들이 건물이 올라가고 하면 좋아질 거라서 그 부분은 어떤 게 타당성이 있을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사실 제일 추천드리는 건 이렇게 애매할 때는 항상 두 개를 다 사는 겁니다.
근데 두 개 다 살 돈이 없어서 문제인 거죠. 그리고 조금씩 샀다가 이게 많이 오를까 봐 걱정인 건데, 네. 그러다가 한쪽을 선택했을 때 이 위험 부담감을 반으로 줄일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쌍용 씨앤씨도 어, 한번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뭐 안 그래도 다른 쪽에 이미 돈이 다 들어가서 뭐 당장에는 뭐 매수를 하지는 못할 것 같긴 한데, 네, 일단 두고 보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에스케이 가스입니다. 자, 십칠만 원 상향 보고서가 나왔고요. 일단 매출액은 일 조, 거의 이 조에 가까운 수치가 나왔고, 영업이익은 천육백이십억, 그래서 흑자 전환, 어닝 서프라이즈고, 엘피지 판매량 같은 경우에 대리점이 삼십칠 점 일만 톤, 석유화학 산업체가 칠십일 점 구만 톤, 해외가 육십육 점 칠만 톤에서 해외 쪽에서 물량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도시가스 대체용 판매가 예상보다 많았고, 안정성 및 수익성을 고려한 트레이딩 규모의 조정의 결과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좋았고, 또 원달러 화-, 환율 상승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자회사 중에서 에스케이 어드밴스 이 피디에이치 사업과 발전 자회사 등이 부진하면서 지분법 이익이 반영이 되었고, 또 적자 규모가 삼 분기보다 더 확대가 됐다. 그래서 재산 재평가 이익이 사백이십억과 상쇄가 되었고, 어, 이 분기 말 엘피지 가격이 삼 분기 말 수준을 기록하면서 엘피지 파생상품 손익이 생겼다. 그래서 이전 분기와 다르게 거의 뭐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엘피지, 어, 판가 하락과 이천이십이 년도 호실적에 따른 역기저 효과로 매출액과 영업이익, 세전이익이 감소가 불가피할 전망이고, 이천이십사 년도부터는 또 엘엔지 관련 사업 가시화로 인해서 외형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같은 얘기고요. 에스케이가스 이쪽도 마찬가지. 가스요금도 지금 현재 동결이 예상이 되고 있어요. 대통령의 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다시 한번, 어, 하락세로 전환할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있다. 약간 그 정유주와 함께 이 가스주들도 최근에 이제 아마 조정을 좀 많이 받을 겁니다. 이제 공공요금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확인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 조 정도고 일단 외국인 기관을 매수를 잡아주고 있긴 한데 언제라도 바뀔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어닝 서프라이즈 치고는 사실 주가가 크게 엄청나게 반등했다고 보기에는 어렵죠. 그래서 음, 연간으로 실적이 뭐가 나온 거 있나요? 연간으로 나온 건 없죠. 그리고 일단 배당 육천오백 원, 네, 많이 벌었기 때문에 많이 준다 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바이오 중에 하나죠. 동아에스티부터 볼 텐데요. 동아에스티는 이제 팔만 원 상향 보고서가 나왔-, 나왔습니다. 자, 매출액 천육백삼십억 삼십팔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육십일억을 달성하면서 어, 흑자 전환했고, 아, 전년 동기 대비 흑자를 냈고, 환율 효과로 인해서 어, 단기 순이익은 적자를 기록했다. 그리고 어, 뉴로보로 이제 기술 이전했던 파이프라인에 대한 라이센스 수익을 당분기에 인식을 했기 때문에 카나프 테라퓨틱스 계약금으로 늘어난 비용을 상쇄했다. 그리고 이티씨 부분에서는 그로트, 그로트로핀의 성장이 있었고, 해외 사업에서는 캔 바카스가 성장을 했고, 그다음에 의료기기 진단 사업도 매출 증가가 되면서 전체적인 사업부의 고른 성장을 보여줬다. 자, 근데 이제 바이오주가 이제 올해 중요하다고 하는 건 뭐냐면 이 당뇨 그리고 알츠하이머 이 관련된 약품에 대해서 굉장히 큰 열풍이 불 거다. 왜냐? 특허가 끝나기 때문에 제네릭 약들이 출시가 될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수혜를 볼 거라는 얘기인 거죠. 그리고 씨디엠오 이제 사업 수주도 나올 거고, 그래서 우선적으로 이 작년 십이월과 일월 이 두 가지 용량으로 시장에 먼저 출시되었기 때문에 수혜를 좀 받을 걸로 보여지고, 또 올해 스텔라라 이 바이오시밀러에 대한 비엘에이 신청이 시-, 예상이 되고 있고, 또 연내에 임상 시-, 신청을 할 계획을 갖고 있고, 또 카나프 테라퓨틱스로부터 어, 면역 항암제 후보 물질 임상 진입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에서 바이오 관련된 종목들은 괜찮지 않을까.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오는 건 여기 있습니다. 그 삼상이 종료가 되기 때문에 오월에 유럽과 미국의 품목 허가 신청을 들어갈 거고, 올해 매출액과 영업이익 보시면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제네릭이 뭐 일월에 그리고 사월에 그리고 또 비형 간염 이월에 또 출시하기 때문에 이쪽 부분에서 매출이 많이 발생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아에스티 보시면, 어, 이미 주가는 좀 많이 올라오긴 했네요. 좀 아쉽게도 연말에 좀 떨어진 것도 별로 없었고, 어, 이런, 이런 종목은 거의 처음이네요. 네, 이렇게 떨어진 것까지는 종목들이 마찬가지인데 여기서 회복을 못하고 떨어지거나 이미 회복을 많이 한 종목도 있긴 한데, 예, 동아에스티는 이미 회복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이 엄청나게 매수를 해주고 있었고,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당장에는 매수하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물론 이제 매출액과 버는 거에 따라서 이 피알이 굉장히 낮아진 건 맞지만은 이미 저점에서부터 되게 슬금슬금 해서 벌써 이렇게 올라온 거거든요. 여기는 뭐 폭락을 하지 않는 이상 매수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이제 엔에이치엔입니다. NHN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오천삼백삼십삼억 원, 근데 영업이익은 백삼십오억 원 하회하는 수치였고요. 웹보드 매출은 월 결제 한도 상향 및 모바일 점유 확대 추세 속에서 지속이 되고 있고 전분기 수준을 유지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커머스 매출은 광군제 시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팔 퍼센트 증가에 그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소비심리 위축과 중국 제로 코로나가 있었고, 중국 제로 코로나 영향이 있었고, 그다음에 이 분기에 크게 늘어난 브랜드 마케팅이 일부 지속되고 있다.
그리고 음, 빅게임 사업의 투자 강화로 이 고마진 웹보드의 수익성이 좀 두드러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는 얘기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음, 신작에 대한 마케팅, 그리고 뭐 인건비 통제 이런 걸로 통해서 어, 우선적으로는 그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향하는 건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또 웹보드 매출도 전년 대비해서 좀 높아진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 수익성이 높은 커머스 사업도 더 나빠질 것이 없다라는 걸 보면 올해는 반등이 가자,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거. 그리고 아이엠엠 인베스트먼트로부터 일조 원 수준의 value로 투자 유치를 성공시킨 이 NHN 클라우드의 법적 가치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NHN 한번 볼까요? NHN. 자, NHN 같은 경우에 오늘 이 점 이사 퍼센트. 아, 이미 좀 올라왔네요. 음, 음, 네, 조금 애매합니다. 뭐 지금 뭐 높이 올라온 건 맞는데, 그쵸? 한 구십 퍼센트 저점 대비해서 올라온 건 맞지만, 아, 지금에서 더 갈 거냐라고 물어보면 물음표가 생기겠죠. 네. 그리고 시가총액은 일조가 넘고요. 외국인은 매도, 기관은 아, 강보합 정도? 실적 보시면은 올해 뭐 배당금을 준다고 하긴 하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아직 공시는 안 됐고요. 그 다음에 알오이 너무 많이 떨어졌고요. 피이알 너무 높습니다. 네, 여기도 조금 제외. 아, 아직까지는 조금 위험하다. 아, 물론 작년에 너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올해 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건데 이미 좀 많이 선반영이 되지 않았을까? 이 정도 주가면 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번 보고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네, 앞으로 이제 몇 개 정도의 보고서 영상이 남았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월 중으로 이제 보고서 영상은 아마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네, 끝날 것 같고, 어, 그 이후부터 다시, 어, 신문에서 악착같이 또 기사 어떻게든 모아오고, 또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도 실질적으로 공개를 좀 하고, 또 그 주가들 또 수익성 내는 것들 인증하고, 네, 하는 영상들이 계속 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다른 종목들에서 그 수익 인증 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뭐 잘 보셨다면 어, 같이 또 수익을 낼 수 있을 보고서를 제가 충분히 연습을 해서, 충분히 연습이 아니죠. 충분히, 어, 정독을 해서, 어, 또 새로운 시야로 또 이 분기, 일 분기 프리뷰 보고서들, 그리고 나중에 일 분기 실적이 나오면 또 이와 같이 엄청 바쁘게 또 영상을 찍고 있겠죠? 한 오월쯤에? 네.
그때 뭐 개인적으로 사업적으로도 바쁘긴 한데 열심히 할 수 있는 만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 보고서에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멤버십 가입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